PC방에서 친구와 만나기로 약속하고 집을 나서는 길이었다. 좁은 골목길, 낡은 주택가 대문 앞에 유난히 튀는 검정색 아우디 한 대가 떡하니 주차되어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고급 세단 외제차는 좁은 골목길에서 더욱 이질적으로 느껴졌다. 차창 너머 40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여성 운전자는 안절부절 못하며 얼굴을 잔뜩 찡그리고 있었다. 차를 이렇게 막무가내로 주차하면 어쩌자는 거야? 짜증 섞인 혼잣말이 밖으로 새어나왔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상황은 더욱 심각했다. 문제의 차량이 좁은 골목길 한쪽을 완전히 막아선 채 주차되어 있었던 것이다. 골목길 폭이 워낙 좁은 탓에 그 차 때문에 더 이상 차량 통행은 불가능해 보였다. 한마디로 오도 가도 못하는 꽉 막힌 상황. 답답한 마음에 한숨을 내쉬려는 찰나 문득 여성 운전자와 눈이 마주쳤다. 그녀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나는 숨을 멈춘 듯 굳어버렸다. 좀 도와드릴까요? 나도 모르게 입이 먼저 열렸다. 그녀는 나를 올려다보며 당황한 듯 눈을 크게 떴다. 어머나, 우리 정태 벌써 이렇게 컸구나. 이숙 아줌마였다. 엄마의 대학 후배, 어릴 적 용돈을 쥐어주던 넉살 좋던 미숙 아줌마가 눈앞에 서 있었다. 군대를 다녀와서 그런지 더 듬직해지고 남자다워졌네. 정태는 이 아줌마 알아보겠어? 미숙 아줌마는 반가움에 어쩔 줄 몰라 하며 연신 싱글벙글 웃었다. 세월이 흘렀어도 특유의 밝고 활기찬 분위기는 여전했다. 서울에 사시던 미숙 아주머니 아니세요? 어릴 때 저한테 귀엽다고 용돈 자주 주셨잖아요. 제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죠. 하하, 나 역시 반가운 마음에 어색함도 잊고 활짝 웃으며 대답했다. 어머, 초등학생 때 보고 거의 10년 만에 보는 건데 날 기억하네. 미숙 아줌마는 놀라움과 함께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표정이었다. 차 때문에 잔뜩 화가 나 있던 얼굴은 온데간데 없이 금세 환한 미소로 가득 찼다. 정태야, 이리 가까이 와봐. 아줌마가 용돈 좀 줄까? 하며 큼지막한 샤넬 로고가 박힌 검은색 백에서 지갑을 꺼내더니 10만 원짜리 수표 3장을 턱 하고 건네주는 것이었다. 뜻밖의 용돈의 당황스러움과 함께 묘한 기쁨이 밀려왔다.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세요? 용돈을 받아들고 어색하게 묻자 미숙 아줌마는 아, 엄마한테 볼 일 있어서 너희 집에 왔어 라고 짧게 대답했다. 엄마에게 볼 일이 있어 우리 집에 왔다고? 갑작스러운 방문 이유가 궁금했지만 더 캐묻지는 않았다. 나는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려 막혀버린 골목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나섰다. 군 입대 전부터 자가 차량으로 2년 이상 운전을 했던 나는 운전병들의 성지라 불리는 계룡대로 차출될 만큼 운전 실력에는 자신이 있었다. 저 제가 주차 다시 해드릴게요. 자신있게 말하고 운전석에 올라탔다. 좁은 골목길, 약 30m 정도 되는 거리를 단숨에 후진으로 주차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했다. 미숙 아줌마는 놀라움과 감탄사를 연발하며 박수를 쳤다. 어머, 우리 정태가 운전도 이렇게 잘하네. 너무 듬직하다 얘. 나도 너 같은 애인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호호호. 솔직히 미숙 아줌마의 과장된 칭찬과 농담에 살짝 당황했다. 애인이라니 농담이겠지? 어색하게 웃으며 능글맞게 받아쳤다. 애인이요? 이렇게 돈 많고 용돈 두둑이 주는 누나라면 저야 뭐 언제든지 콜이죠. 하, 농담 반 진담 반 섞인 능글맞은 대답에 이숙 아줌마는 더욱 호탕하게 웃음을 터뜨렸다. 어머, 얘 봐라. 진짜 능글맞아졌네. 그녀의 웃음소리는 골목길에 활기찬 울림을 퍼뜨렸다. 그렇게 오랜만에 만난 그녀는 제대 축하 기념이라며 언제 한번 연락하면 맛있는 것을 사주겠다고 약속하며 고맙다는 인사를 건넸다. 그리고는 자신의 지갑에서 명함 한 장을 꺼내 내게 건네주었다. 혹시라도 연락할 일 있으면 이 번호로 해. 받아든 명함은 모 생명보험사에서 만들어진 것이었고 미숙 아줌마의 직급은 팀장으로 기재되어 있었다. 그녀의 이름 옆에 반짝이는 팀장이라는 직함이 왠지 모르게 그녀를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했다. 어릴 적 기억 속의 푸근한 아줌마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성공한 커리어 우먼의 향기가 물씬 풍겨져 나왔다. 며칠 뒤 친구 녀석과의 술 약속은 늘 그렇듯 목적 없는 무료함 달래기였다. 저녁 식사 전 동네 치킨집에 마주 앉아 맥주를 들이키며 영양가 없는 시시껄렁한 농담을 주고받았다. 어영부영 시간이 흘렀지만 헤어지기엔 어딘가 아쉬움이 남았다. 실내 포장마차나 갈까? 무심코 던진 제안에 친구놈은 기다렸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정말로 믿을 수 없을 만큼 얄궂은 우연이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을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포장마차 문을 열고 자리를 찾아 두리번거리던 순간 익숙한 얼굴이 눈에 들어왔다. 한 여성이 나를 보며 놀란 듯 눈을 크게 뜨더니 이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드는 것이 아닌가. 정태야, 여기서 또 보네. 미숙 아줌마였다. 예상치 못한 재회에 어색하게 꾸벅 인사를 하고 가볍게 안부를 주고받은 뒤 구석 자리에 엉거주춤 앉았다. 설마 또 엮이는 건 아니겠지? 쓸데없는 걱정을 하며 친구 놈과 맥주잔을 기울이는데 잠시 후 그녀가 접시 가득 튀김 안주를 들고 우리 테이블로 다가왔다. 자기들 안주가 많이 남아서 그러는데 나눠 먹자며 뜻밖의 친절에 친구 놈은 나보다 더 신이 나서 감사합니다. 넉살 좋게 인사를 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그녀와 친구 놈은 금세 웃음꽃을 피우며 농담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입담 좋기로 소문난 친구 녀석은 기다렸다는 듯 능글맞게 합석을 제안했다. 그럼 아예 저희랑 같이 드시는 건 어떠세요? 그녀의 테이블에는 그녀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여자 두 명이 함께 있었다. 화려하게 차려입은 그들의 모습은 젊은 남자 둘의 합류를 은근히 기대하는 듯했다. 어색한 합석이 시작되고 그녀들은 자신들을 근처 보험회사 동료라고 소개했다. 회식 후 아쉬운 마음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 차를 즐기러 왔다는 것이다. 술기운에 발갛게 상기된 얼굴, 보험 설계사 특유의 친화력으로 분위기를 주도하는 모습. 세 명 모두 30대 후반에서 40대 중반 정도의 평범한 외모였지만 사람을 대하는 직업답게 자신을 가꾸고 꾸미는 데 능숙해 보였다. 어색함도 잠시 술잔이 오가고 이야기가 무르익을 무렵 세 명 중 가장 어려 보이던 여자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먼저 자리를 떴다. 자연스럽게 짝이 맞아 파트너가 생겨났다. 친구 놈은 35, 돌싱이라는 여자와 짝이 되었고 나는 자연스럽게 미숙 아줌마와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와 깊은 관계가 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그날 이후 나는 그녀를 까맣게 잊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다. 벌써 3년 전의 이야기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나는 28살이 되었다. 우리 가족은 다른 동네로 이사를 했고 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번듯한 회사에 취업도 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안정적인 삶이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공허했다. 2년 넘게 사랑했던 여자친구의 배신으로 깊은 상처를 입은 후 나는 사랑에 대한 두려움에 갇혀버렸기 때문이었다. 누군가를 다시 사랑하고 싶었지만 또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 시작조차 못한 채 망설이고 도망치기만 했다. 매일을 슬픔과 무기력감 속에 허송세월하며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책상 서랍을 정리하다 미숙 아줌마의 명함을 발견했다. 빛바랜 명함 한 장이 잊고 지냈던 기억을 선명하게 되살려냈다. 순간 묘한 호기심과 함께 그리움이 밀려왔다. 그 아줌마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문득 그녀의 안부가 궁금해졌다. 그때 나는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던 걸까? 오랜 시련의 아픔과 외로움에 지쳐 돌이킬 수 없는 미친 짓을 저지르고 말았다. 명함에 적힌 전화번호로 망설임 끝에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에게 카톡 메시지를 보냈다. 아줌마, 잘 지내시죠? 얼마 지나지 않아 답장이 도착했다. 어머, 정태야, 너 정말 오랜만이네. 잘 지내? 짧은 메시지였지만 왠지 모르게 예전과는 다른 뉘앙스가 느껴졌다. 좀 더 차분하고 어딘가 모르게 쓸쓸함이 묻어나는 듯한 느낌. 직감적으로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는 것을 느꼈다. 나는 조심스럽게 대화를 이어갔다. 네. 아줌마 덕분에 잘 지내고 있어요. 아줌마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혹시 보험일은 계속하세요? 실업자는 안부를 묻고 또 물으며 본론으로 들어가기 위한 탐색전을 펼쳤다. 아줌마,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돌직구를 던지듯 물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답장이 오지 않자 괜히 물어봤나 후회하려는 찰나 긴 메시지가 연달아 도착했다. 정태야, 사실 나 이혼했어. 1년 전에 충격적인 고백이었다. 유부녀인 줄 알았던 그녀가 이혼했다니. 예상치 못한 소식에 머릿속이 하얗게 되는 듯했다. 남편이 바람나서 정말 엉망진창으로 끝났어. 지금은 시흥에 집 얻어서 혼자 살아. 메시지에는 짙은 슬픔과 외로움이 배어 있었다. 나 역시 조심스럽게 내 이야기를 꺼내놓았다. 저도 사실 2년 넘게 사귀던 여자친구랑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여자친구가 바람을 펴서 지금 연애사가 너무 힘들어요. 구구절절 마음속에 묵혀둔 아픔을 쏟아냈다. 그녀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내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다. 아이고, 우리 정태도 힘들었겠네. 왠지 모르게 그녀에게 마음이 끌렸다. 비슷한 아픔을 공유하고 있어서일까? 아니면 오래전 포장마차에서의 묘한 인연 때문일까? 한 사람은 이혼, 또 한 사람은 이별이라는 같은 아픔을 겪었다. 오랜만에 통화를 했지만 마치 어제 만난 사람처럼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렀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가끔은 장난스럽게 농담을 던지며 웃기도 했다. 며칠 후 예전 동네 친구와 술 약속이 생겨 친구 동네인 시흥으로 향했다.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근처 카페에 앉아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문득 미숙 아줌마가 머릿속에 떠올랐다. 시흥, 맞다. 아줌마도 시흥에 산다고 했지. 나는 망설임 없이 카톡 메시지를 보냈다. 아줌마, 저 지금 시흥인데 혹시 시간 되시면 얼굴이라도 잠깐 볼 수 있을까요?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답장을 기다리는데 금세 답장이 도착했다. 어머, 정말 잘 됐다. 시간 되면 우리 집으로 잠깐 와. 얼굴이나 보자. 뜻밖의 긍정적인 답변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나는 약속 장소를 아줌마 집으로 변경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그녀의 집을 찾아갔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복도 끝에서 아줌마가 환하게 웃으며 걸어오고 있었다. 어머, 정태야, 정말 오랜만이구나. 직장 생활은 잘하고 있고. 반가운 목소리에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다. 네, 아주머니가 염려해 주신 덕분이죠. 호, 넌 더 멋있어졌구나. 난 갈수록 나이 들어 보여서 걱정인데. 아줌마는 괜히 머쓱한 듯 웃으며 말했다. 정태야, 너 저녁은 먹었어?
아니요. 아직이요. 친구 만나서 먹으려고 했어요. 아, 그랬구나. 그럼 오늘 아줌마 집에서 저녁까지 먹고 갈래? 뜻밖의 제안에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그래요. 안 그래도 아줌마 만난다고 친구한테는 다음에 보자고 전화했는거려. 나는 그냥 중국집에서 짬뽕이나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너 양장피 좋아하니? 우리 집에 귀한 손님이 왔으니 요리라도 하나 시켜줘야지. 아줌마는 넉살 좋게 웃으며 말했다. 뜻하지 않게 미숙 아줌마에게 짬뽕에 양장피까지 좀 과하게 얻어먹게 되었다. 막상 단둘이 식탁에 마주 앉아 음식을 먹으려니 어색함과 함께 묘한 설렘이 뒤섞였다. 뭔가 빠진 듯한 허전함. 그것은 바로 술이었다. 그런 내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아줌마가 먼저 입을 열었다. 반주로 소주 한 잔 할래? 나는 기다렸다는 듯. 그럼 딱 한 잔만 할까요? 라고 대답했다. 그렇게 캔맥주 두 캔으로 시작되었던 우리의 야릇한 밤이 소주잔을 기울이며 다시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양장피의 마지막 남은 해삼 조각을 아껴 먹으며 소주잔을 기울였다. 벌써 네 병째. 아줌마의 얼굴은 발갛게 달아올랐고 퀭했던 눈가엔 어느새 촉촉한 물기가 어려 있었다. 나 역시 몽롱한 기분이었지만 나쁘지 않았다. 오히려 묘하게 설레는 감정이 가슴 한켠을 간지렸다. 아, 이제 슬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대리 불렀거든요. 그러자 아줌마는 아쉬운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참 빠르네. 정말 그랬다. 어색했던 초반을 지나 양장피를 휘젓고 소주잔을 부딪히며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밤은 어느새 깊어 있었다. 속으로 아쉬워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려는데 아줌마가 툭 하고 말을 던졌다. 한 잔 더 하고 갈래? 예상치 못한 제안에 순간 숨이 멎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있고 싶었지만 괜히 부담스러워 할까봐 혹은 선을 넘는 건 아닐까 망설였던 내 마음이 무색해지는 순간이었다. 애타던 갈증이 한 번에 해소되는 기분이었다. 정말요? 좋아요. 내 적극적인 반응에 아줌마는 살짝 미소 지으며 냉장고로 향했다. 캔맥주 두 개를 꺼내 능숙하게 따더니 하나는 내게 건네고 나머지 하나는 자신이 들었다. 그리고 소파에 털썩 앉으며 나를 빤히 바라봤다. 아줌마랑 노니까 재미없어서 집에 일찍 가려던 거지? 아줌마 무슨 말씀을요? 재미없긴 누가요? 저 진짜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진심이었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줄 알았다. 나이 차이도 있었고 아줌마라는 단어가 주는 거리감도 있었으니까. 하지만 막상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편안하고 유쾌했다. 무엇보다 솔직했다. 나 역시 어느새 속마음을 털어놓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양장피는 핑계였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아줌마라는 사람이 나를 편안하게 만들고 끌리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었던 건지도. 아줌마, 솔직히 말하면 저 예전부터 아줌마 좋아했는 거려. 하하. 얼굴이 화끈거렸다. 술기운 때문인지 아니면 쑥스러움 때문인지 알 수 없었다. 어색함을 감추려 괜히 큰 소리로 웃으며 캔맥주를 들이켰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그 침묵이 어색해질 즈음 아줌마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어머, 그랬니? 나도 사실은 예전부터 너 같은 애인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호호호. 웃음으로 흐려진 말끝. 하지만 그 속에는 묘한 떨림과 설렘이 섞여 있었다. 나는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다. 정말이에요? 농담 아니죠? 글쎄 농담일까? 진담일까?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물었다. 만약 진담이라면요? 진담이면 오늘 우리. 근데 너랑 나랑은 서로 마음이 있다 해도 연인 사이가 될 수 없잖아? 그렇긴 하죠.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이대로 끝인가? 이 설레는 감정은, 이 야릇한 밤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걸로 끝나버리는 걸까? 아쉬움과 실망감이 밀려왔다. 그때 아줌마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러니까 비밀스럽게 만나는 건 어때? 2년 전 우리 좋았잖아. 너무 짧아서 아쉽기도 했고. 멍해졌던 머릿속에 번개가 치는 듯했다. 비밀스럽게 만나자고? 이게 지금 무슨 말이지? 나는 숨을 죽이고 그녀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비밀 친구 같은 거, 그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았다. 비밀스럽게 만나는 친구, 남들이 모르게 둘만 아는 특별한 관계. 나는 망설일 틈도 없이 본능적으로 대답했다. 그래요. 비밀 친구 좋아요. 지금 나에게 중요한 것은 아줌마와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어떤 관계든 상관없다는 것이었다. 나머지는 몸으로 말해줄래? 그때처럼. 순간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다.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었다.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는 것이 두려웠던 걸까? 아니면 혹시라도 아줌마가 후회할까봐 걱정했던 걸까? 내 질문에 아줌마는 말없이 나를 응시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짧은 순간. 그리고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응, 괜찮아. 근데 나 사실 조금 떨려. 솔직한 고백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쿵쾅거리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하지만 두려움보다 설렘과 기대가 훨씬 더 컸다. 저도요. 하지만 좋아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비밀 친구가 되었다.
그녀는 15 많은 연상의 여인이었다. 우연히 닿은 연락은 일상처럼 카톡 메시지를 주고받는 사이로 이어졌다. 톡톡 경쾌한 알림음이 울릴 때마다 설렘이 스며들었지만 화면 너머 그녀의 실제 나이를 알게 된 순간 숨막힐 듯한 놀라움이 엄습했다. 아, 맞다. 엄마 친구였지. 현실은 냉정하게 선을 그었다. 그녀는 감히 닿을 수 없는, 넘어서는 안 될 존재였다. 결국 상처받을 사람은 나뿐일 거라는 불안감이 짙게 드리웠다. 인연의 끈을 놓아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되뇌며 그녀와의 거리를 두려워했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하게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감정의 소용돌이를 몰고 왔다. 그녀가 전 남편에게 깊은 상처를 입고 홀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성은 마비된 듯 발길은 이미 그녀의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아줌마, 괜찮으세요? 정태야, 나 괜찮다니깐. 여기까지 웬일이야. 현관문이 열리고 그녀는 퉁명스레 말했지만 얼굴에는 당황스러움과 함께 반가움이 어른거렸다. 나를 맞이하는 그녀의 태도는 여전히 편안하고 친근했다. 나를 마치 철없는 친조카 대하듯 걱정스러운 마음에 달려온 내 행동이 다소 어색하고 과장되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그마저도 귀엽게 비춰지는 듯했다. 환하게 웃으며 나를 맞이하는 그녀의 얼굴은 생각보다 훨씬 밝아 보였다. 너 이제 장가가도 되겠어? 늠름해졌는걸. 장난스러운 칭찬이었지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빤히 쳐다보는 순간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설렘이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녀의 미소는 햇살처럼 쏟아져 내렸고 나는 속절없이 녹아내리는 얼음처럼 그녀에게 스며들었다. 그 후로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관계를 맺기 시작했다. 가끔 그녀와 만나 밥을 먹고 영화도 보고 가까운 곳으로 드라이브를 떠나기도 했다. 어쩌면 그녀는 이혼 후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힘겨운 시간을 보내던 중 나라는 예상치 못한 존재에게 마음을 열게 된 것인지도 모른다. 내가 짠 하고 나타난 것처럼 그녀의 삶에 스며들었고 그녀는 나에게 정신적으로 의지하고 싶어하는 듯했다. 매일같이 카톡을 주고받으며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주위를 둘러봐도 나밖에 없었을 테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물들어갔다. 매일 붙어 지내다 보니 어느새 정이라는 감정이 깊숙이 자리 잡았고 서로를 향한 감정은 점점 더 복잡하고 미묘하게 변해갔다. 더 이상 단순한 엄마 친구나 조카의 관계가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를 이성으로서 의식하기 시작했고 어느 날 술기운을 빌려 나눈 그날 밤의 대화 끝에 우리는 아슬아슬한 비밀 친구가 되기로 약속했다. 하지만 비밀스러운 관계가 시작되자 예상치 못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다. 그녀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것이다. 처음에는 연민과 동정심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밝은 미소, 따뜻한 위로, 장난기 넘치는 말투 하나하나가 가슴 깊이 스며들었고 이제는 그녀 없이는 하루도 견딜 수 없을 만큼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녀는 장난스럽게 나를 서방님이라고 불렀고 나 역시 그녀를 자기야라고 부르며 서로에게 애정을 표현했다. 요즘은 정말이지 함께 살다시피 지내고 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녀의 따뜻한 밥상이 기다리고 밤에는 서로의 어깨에 기대앉아 하루의 피로를 잊는다. 마치 풋풋한 신혼부부처럼 매일매일이 설레고 행복한 꿈결 같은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다. 하지만 행복이 커질수록 불안감 또한 그림자처럼 짙게 드리워졌다. 이 행복이 영원할 수 없을 거라는 것을, 우리의 만남이 언젠가는 끝날 운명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하늘이 이 행복을 시샘하여 잔인하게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까 두려운 마음이 끊임없이 마음속을 맴돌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간절히 바란다. 우리의 만남이 비록 슬픈 결말을 맞이할지라도 부디 그녀와 내가 이 시간을 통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지는 날이 오기를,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기를.